고객님을 위해 좋은 부동산만 골라드리는 더 좋은 부동산입니다. 모든 부동산 매물 접수받으며 무료 광고 해드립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포스코건설 뒤편 원룸 밀집지역 메인사거리 각지에 있는 1층에 커피숍이 들어와 있는 원룸 건물입니다. 포항의 중심 오거리 인근에 위치하였으며 병원, 약국, 편의점, 홈플러스 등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으며 포항 중심의 위치 죽도시장, 시외버스터미널, 육거리, 불의공원 등이 차량으로 모두 5에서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포항에서 원룸 수요가 가장 많은 동네입니다. 건물을 보시면 주차장이 왼편과 오른편에 입구가 두 개 있으며 1층 커피숍이 배달 및 테이크아웃 손님으로 장사가 잘 됩니다. 예전에는 편의점이 입점해 있을 정도로 위치 최상입니다. 인수가 1억 9,100만원, 총월세 339만원, 전세월세 전환 시 524만원이 나오며 은행융자 3억은 특별한 신용에 문제가 없으면 원금 상환 없이 이자만 내는 걸로 승계가 가능합니다. 주인 세대 보시겠습니다. 중문, 원목으로 디자인한 거실, 주방, 화장실, 베란다, 안방, 작은 방. 원룸 지으면서부터 공실 걱정 없이 운영하던 건물입니다. 방 구조가 좋으며 최근 옥상 방수하여 손보실 곳이 많이 없습니다. 주인분께서 건물 파실 때쯤 화단 및 주차장 쪽 정리해 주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유튜브 시작이라 아직 못 올린 매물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